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안녕하세요. 김재환 유튜브 파트타임 편집자입니다. 어제 오랜만에 편집을 해달라며 의뢰를 해주셨어요. 사실 제가 다른 일들로 엄청나게 바빴습니다. 지금도 바쁘지만 일을 하나쯤은 더 받아도 될 것 같아서 해준다고 했는데 파일을 주고 홀연히 떠나셔서 그땐 몰랐어요. 오늘 편집하려고 보니 개깜짝 놀랐습니다. 매우 많은 비디오 파일들과 사진 파일들을 주고 가셨더라고요. 이걸 다 쓰라는 건지, 일부만 써도 되는 건지, 어쩌자는 건지, 그래서 그냥 제 맘대로 하기로 했습니다. 하하하하.
뭐 하고 계신가요?
고양이 밥 주고 있어요.
오.
아, 목이 지저분하다.
<laughs> 네, 우리 잘 계시나? 밥이다. 물은?
아, 물을 바꿔줘요.
이게 펫 넷의 엄마 아빠 삶입니다.
하나 조금씩 조금씩만 찍어. 오늘 하루 종일 찍을 거야.
아, 그래? 근데 얼굴 왜 이렇게 뚱해? 이쁘게 한번 웃어줘, 카메라 보고.
얘들아, 타.
내 얼굴 이렇게 퉁퉁 부었어.
짜장면 먹어.
그게 아니라 입이 왜 이렇게 퉁퉁 부었어?
그냥 날씨 좋아져가지고 지금 자전거 타고 다니는 거야. 아, 힘들겠다. 여기 지금 다 올라왔네.
아그들. 아그들 신났어. 아유, 우리 곰돌이 신났어. 별이는 어디 갔어? 곰돌이 신났어. 열어달라고 좀 열어줘, 이제. 뒤에 차 오네. 차 오네. Just eye, just print.
이거 좀 더 단단한 걸로 하면은 더 쉬울 것 같아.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애들 밥,
이것만 주는 거예요, 밥을?
아니 건사료도 같이 줘야지.
이거 처음 해보는가 봐.
아니 뭐 맨날 하지.
개뻥치지 마.
애들
응, 개뻥치지 마.
맨날
응, 강아지들 똥 치우고 밥 주고 하는 건 다 내 몫인데.
애들이랑 같이 찍어야지. 야, 얘들아, 샷 하나 찍자.
야, 샷 하나 찍어봐.
일로 와봐. 앉아. 앉아. 여기 있어요.
<laughs> 아, 웃겨.
내 얼굴을 찍어야 돼.
<laughs> 충분히 잘 나와. <laughs> 빨리 가라. 난리 났다. 아이고, 아이고. 갔다 오세요.
맛있어?
Thank you. There we are. 이게 얼마였지?
이게
24불.
아니 25불.
25불. 아, 완전 싱거워.
별이도 좀 주고 곰돌이도 주고.
다리만 먹는데 다리가 있잖아.
다리 위에서 계속 너만 보고 있다.
쳐다보고 있지. 갖다 주게.
나만 바라봐.
이제 엄마는 그런 delivery를 해줄 정도로 착한 사람 아니야. 그냥 먹고 싶으면 집어와야지.
내가 다 처먹어야 되겠어?
<laughs> 아빠가 다 처먹는데.
다 내 거야. 야, 야, 야. 곰돌이 침 여기저기 지금 다 흘리고 있다.
아이, 곰돌아. 자, 있자, 있자. 가, 가, 가. 어우, 치마, 침.
다리는 해타했어. 별아, 곰돌아, 별아. 먹을 거 없으니까 안 오는 거 봐. 오빠도 아, 아, 아,
나의 하트를 받아.
아.
나의 하트를 받아. 짧게 짧게 잘라줘야지. 너 김 되게 좋아하잖아. 저 김만 밖에 내놓으면 맨날 지가 침 묻혀놔갖고 안 먹어. 얘는 입에까지 넣어줘야 되는 거야 지금? 맛있지, 맛있지, 그치? <laughs> 맛있지.
먹어보니까 맛있구만.
어, 맛있지, 맛있지. 아빠가 주니까 일단 심드렁. 아이고 맛있어. <laughs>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근데 김 줘도 되나?
몰라?
근데 잘 먹어 애들이.
먹어라.
아니 좀 먹게끔 틈을 주고 좀.
다 먹었어. 먹었으니까 밥값 해라.